유학생이 자전거를 타고 싶었어요. 留学生想骑自行车。 공유 자전거 어딨어? 共享单车在哪里？ 길을 두리번거렸어요. 他四处张望. 하지만 길에는 자전거가 거의 없었어요. 但路上几乎没有自行车。 우리나라엔 많은데, 와, 在我们国家有很多啊。 유학생은 놀랐어요. 留学生很惊讶。 알고 보니 한국에는 따릉이라는 앱이 있었어요. 原来在韩国有一个叫따릉이的应用程序。 유학생은 웃으며 말했어요. 留学生笑着说：“이제 따릉이 타러 가자!" 现在我们去骑따릉이吧。 자전거 타고 학교 갈까? 骑自行车去学校好吗？ 공유 자전거 어디 있지? 共享单车在哪里？ 근데 왜 자전거가 하나도 없지? 可是为什么一辆自行车也没有？ 그림에서 유학생은 왜 당황하고 있어요? 图片上为什么留学生慌张？感到慌张，慌张吗？ 공유 자전거가 없어요. 路上没有 공유 자전거. 共享单车。 한국은 따릉이 같은 앱으로 자전거를 빌려. 在韩国可以用像따릉이这样的应用租自行车。 아, 그래서 길에 자전거가 없구나. 아, 原来路上没有自行车，是因为这个啊。 이제 나도 따릉이 타볼래. 我也想试试骑따릉이了。 그림에서 두 사람은 무슨 대화를 하고 있습니까? 在图片上，两个人现在聊什么？ 그들은 한국 공유 자전거 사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他们现在讨论如何使用韩国的共享单车、自行车。 Okay, thank you. Bye bye. See you next time.